안녕하세요. 엔티크게임입니다.
엔티크게임즈는 골동품 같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치 있는 게임을 만들자는 목표로 시작된 게임 개발 모임입니다. 이번 공모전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저희 팀 로고가 어린이 장난감인 목마를 형상화한 것처럼 아이들을 위한 게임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공모전의 취지와 부합하는 것 같아 열심히 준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팀원들은 교회에서 이제 만나게 된 사이인데 그 개발 쪽으로 다 관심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런 공모전을 하면서 어, 팀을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어, 공모전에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교회 어떻게 보면 친구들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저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인데요. 보통 이제 관리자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지금 팀 같은 걸 운영할 때 관리하거나 운영하는 역할을 많이 맡아왔고 실제로 좀 계획적으로 그렇게 팀을 운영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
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인데 내성적이고 미지의 비밀스러운 엠비티아이예요.
아이엔티제이고요. 어, 아이엔티제이 성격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 성격은 조금 내성적이고 어, 공상을 좀 즐기고 엄청 계획적인 않지만 그래도 목표는 달성하는 그런 성격입니다.
게임을 재밌게 만들기 위해 팀원들과 고민하고 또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, 또 멘토링이나 개발 지원들을 아낌없이 지원해 주셔서 저희가 어렵거나 또 막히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해결되면서 게임 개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 게임인 수학세계 동물탐험대는 퍼즐과 탐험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퍼즐을 푸는 재미와 함께 실시간 조작을 활용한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고려하였습니다. 또 게임과 학습을 자연스럽게 진행되도록 고민하며 문제의 배치와 난이도를 설정하였습니다.
아이들이 재밌게 플레이하면 또 좋겠다는 마음으로 팀원들과 즐겁게 만들었는데 심사위원분들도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앞으로 재미뿐만 아니라 이제 수익성도 고려하여 게임 제작을 할 예정이고요. 골동품 같이 가치 있는 좋은 게임들을 만들겠습니다.